중생은 각자의 우주에서 살아간다. 색성향미촉의 물질세계, 즉 이 세상과 우주는 중생의 업의 과보로 나타난 것이다. 1. 거미의 비유. 마치 거미가 자신의 꽁무니에서 뽑아낸 실로 거미줄을 치고 그 거미줄 안에서 살아가듯이 중생은 자신이 지은 업의 과보로 생겨난 색성향미촉이라는 물질의 세상에서 살아간다. 그것은 공업의 과보이기 때문에 같은 모습으로 나타나 하나의 세상처럼 보여서 중생들은 마음 밖에 세상이 있다는 착각을 일으킨다. 그러나 사실은 각자의 세상, 각자의 우주인 것이다. 2. 촛불의 비유. 마치 방 안에 많은 촛불이 켜져 있을 때 그것들은 화합하여 하나의 빛으로 보이는 것과 같다. 그러나 사실은 각각의 촛불은 별개의 것이다. 그와 같이 중생들은 하나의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각자의 세상과 우주인 색성향미촉에서 살고 있는 것이다. 3. 그림의 비유. 화가가 종이 위에 그림을 그려놓고 그 그림 속의 사람과 사물이 실재한다는 착각을 일으켜 울고 웃듯이 중생들은 자기 마음으로 그려놓은 세상이라는 그림이 마음 밖에 실재한다고 착각하고 울고 웃는다. 마음 밖에 물질 세상이 있다는 착각은 몸, 즉 형상을 마음 또는 자신과 동일시했기 때문이다. 마음 밖에는 세상이 없다. 마음은 형상이 없기 때문에 허공과 같아서 온 우주를 품어도 모자람이 없다. 마음은 안도 없고 밖도 없다. 마음은 오는 것도 아니고 가는 것도 아니고 머무는 것도 아니다. 마음이 세상의 주인이다. 마음과 의도로 선악의 업을 짓고 그 업의 결과로서 몸과 환경, 즉 색성향미촉의 세상을 수용할 뿐이다. 이 진리를 아는 사람은 두려움과 괴로움에서 벗어난다.